거 맞죠?
네, 맞습니다.
큐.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토요일 또 이 시간에 창세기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이곳에 임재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밝히 깨닫고 또 이해하고 믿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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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구절 한 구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창세기 장 십오 절 십 절 이하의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데 십오 절에 있는 내용만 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은 이 경작이라는 단어와 지키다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인지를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경은 그냥 단순하게 뭐 지킨다, 경작한다, 뭐 일군다 이 정도의 수준으로만 말하는 게 아니라 보다 더 근본적인 내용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좀 보면 성경이 경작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보다 더 깊은 내용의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경작이라는 단어는 아바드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노동하다, 일하다, 봉사하다, 다른 사람을 위해 일하다라는 게 일반적인 의미예요. 근데 이 아바드라는 단어가 하나님과 우상을 섬기고 경배하는데 요 단어가 사용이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우상을 섬길 때 요 단어가 사용이 되어지면 의미가요, 확 달라져요. 하나님과 우상을 섬기다, 하나님과 우상에게 희생을, 희생제물을 드리다, 하나님과 우상을 위해서 일하다, 봉사하다라는 의미로 내용이 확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이 히브리어는 어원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 아바드의 뿌리를 봤더니 요 아보다예요. 아보다. 아보다는 봉사의 의미도 있고 노동, 일, 수고 요 정도의 의미가 있어요. 근데 이 아보다라는 단어가 어디에 쓰이냐면 레위인이 성전에서 봉사하고 여호와를 섬길 때 요 아보다라는 단어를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바드는 하나님과 우상을 섬기고 경배할 때 사용이 되었고, 이 아보다라는 단어는 레위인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위해 봉사하고 섬길 때 요 단어가 사용이 돼요. 그럼 요 전체 단어를 우리가 가지고 보면 이 아바드라는 이 경작이라는 단어가 그냥 단순히 노동하다 뭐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 희생제물을 드리다, 봉사를 하는데 하나님과 우상을 위해서 섬기고 경배할 때 이 단어가 사용이 되었다는 거예요. 재미있는 건 뭐냐면, 그래서 바울은요, 요 경작하다라는 단어를 어디에 썼냐면 여기에 썼어요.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되려 하심이라. 지금 이 바울은요, 요 경작하다라는 단어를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수고하고 봉사하고 전도하고 사역할 때 경작이다라는 단어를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의미가 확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바울은요, 이 경작의 의미를 마치 진리의 복음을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것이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수고하고 경작하는 것으로 설명을 했다는 거예요. 마치 바울은 제사장이 되어서 이방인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는 것을 노동하다, 일하다, 봉사하다, 사역하다라는 단어를 가지고 동일하게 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의미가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아담에게 너 내가 너에게 준 에덴 동산에서도 열심히 그 땅 경작해 라고 얘기를 했는데, 성경을 하나하나 고 아바드와 이 아보다라는 단어를 추적을 해봤더니 그 단어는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위해 희생제사를 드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하는 거를 요 아바드라는 단어를 썼다는 거예요. 그리고 레위인들이 성전에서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여호와를 섬길 때 이 아바드, 아보다라는 단어를 썼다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은 요 단어를 자신이 마치 제사장이 되어서 성전이나 성막 안에 있는 제사장이 되어서 이방인들을 제물로 하나님 앞에 바치는 모습으로 바울은 또 설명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내용들이 왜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께서는 이 아담과 하와에게 요 단어를 썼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어떤 내용을 썼냐면 요 단어를 썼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 아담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에덴 동산을 경작했다. 경작하게 했다. 그냥 땅 일구고 시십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는 일 차적인 게 맞고요. 이 차적인 의미는 바로 뭐냐면, 하나님이 아담에게 너 그 에덴 동산 경작해 라고 명령을 했잖아요. 그럼 그 명령에 순종하고 사는 것 일 번. 그리고 자신을 에덴 동산에서 살게 하신 하나님을 예배하며 섬기며 사는 것이 경작이다라는 단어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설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이 먹지 말라 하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잖아요. 에덴 동산의 풍요로움을 더 이상 누릴 수 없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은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너 여기 에덴 동산에서 경작해 하면 피조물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순종의 모습을 보일 때 성경은 가장 복되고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아담에게 너 경작해 했는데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잖아요. 그게 죄요 불행이요 심판이라는 거예요. 성경은요, 하나님이 너 피조물의 자리에 있어 할 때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근데 피조물의 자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자리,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자리를 탐하는 순간 그것은 죄요 불행이요 자신에게 저주가 된다고 하나님은 이 아담을 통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는요, 족쇄도 아니에요. 올무도 아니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아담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는 족쇄도 아니고 올무도 아니고 그게 도리어 아담과 하와에게 즐거움이요 행복이요 하나님 앞에서 참된 자유와 안식을 누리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구약시대에 하나님께서 레위 족속 제사장들 레위 너 성막과 성전 안에서 하나님 예배에 하나님만 섬겨 희생제물 하나님 앞에 드려. 이거는 족쇄도 아니고 올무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뭐예요? 특권이에요. 특권. 의무이기도 하지만 특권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 가장 가까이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 앞에 제물을 드리는 거는 의무이기도 하지만 특권이라는 거예요. 그건 노역이 아니에요. 짐이 아니에요. 족쇄도 아니고 올무도 아니라는 거예요. 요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도요, 족쇄도 아니고 올무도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참된 기쁨이요, 참된 즐거움이요, 참된 복을 누리며 사는 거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떤 사람이 잘못 이해를 하면 예수 믿는 거는 야 진짜 우리를 그냥 예배에 올무, 올가매고 기도에 올가매고 헌금에 올가매고 사역에 우리를 막 올가매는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자유와 안식과 축복이 무엇인지를 전혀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이 그러한 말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작이라는 단어는 이러한 의미로 사용이 되었고요. 두 번째, 이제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여기 있잖아요. 이제 경작은 끝났어요. 에덴 동산을 지키게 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지킨다라는 단어를 보면 샤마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는 동산을 지킨다, 양이나 집을 지킨다, 계약을 지킨다라는 의미로 사용이 됐어요. 근데 이 단어는요, 하나님과 우상과 주인을 경배할 때 샤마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고, 하나님의 명령과 안식일과 계약과 약속과 율법과 법규와 의매를 지킬 때 요 샤마르가 사용이 되었고, 제사장 직분을 위해 섬길 때도 샤마르가 사용이 되었고, 아브라함과 그의 자녀들이 여호와의 도를 지킬 때 요 샤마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킨다, 이 약속이라는 거는요, 여호와의 계명을 지킨다, 율법을 지킨다라는 의미는 그냥 지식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마지못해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이 주신 명령, 안식일, 계약, 율법, 규례를 지키고 제사장 직분을 위해 섬기고 여호와의 도를 지킬 때 요 샤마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아담도 동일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어, 너 이거 지켜 할 때 그걸 지키는 게 아담에게는 복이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아담은요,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은 창조주세요. 그럼 피조물이 피조물의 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섬기는 거는요, 그거는 복이라고 이야기하고 특권이라고 이야기하고 기쁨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창조주가, 피조물이 창조주 하나님의 명령을 지킨다. 피조물이 창조주 하나님을 예배한다. 경외한다. 이건 당연한 일이거든요. 근데 이 당연한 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명령을 거부를 했잖아요. 율법과 그 다음에 이 계약을 파기를 했잖아요. 성경은 그거를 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 그거 해 하면 지키는 거예요. 그게 의예요. 그게 공의예요. 그게 복이래요. 근데 그거를 지키지 않았어. 그걸 불의라고 얘기해요. 그거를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 저주와 심판을 받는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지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럼 하나 더 넘어가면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가라사대 동산 각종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래서 오늘은 이 내가 임의로 먹되 요 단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했어요. 각종 나무의 열매는 내가 임의로 먹되, 여기서 이 임의로 먹되라는 단어는요, 아칼이라는 단어인데 이걸 반복해서 두 번 사용한 거예요. 아칼, 아칼. 그러니까 아칼이라는 단어를 두 번 사용한 거예요. 임의로 먹되는. 그래서 이 아칼이라는 단어는 먹다, 삼켜버리다, 소비하다, 소멸하다인데, 이 단어는요, 일반적으로 음식을 먹을 때 땅의 산물이나 재물이나 성전 연에서 먹는 것을 아칼이라고 얘기해요. 근데 이 아칼이 비유적인 의미로 사용이 되어지면 어떤 사람의 교훈을 열심히 경청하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먹을 때 요 아칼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됐다는 거예요. 근데 임의로 먹때는요, 아칼, 아칼이라 반복했다는 건 뭐냐면 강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강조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님이 먹으라고 한 것만 먹어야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요 얘기를 지금 하고 싶은 거예요. 이 아칼이라는 단어가 하나님의 통제 아래 놓여 있다는 거예요. 이 단어가 하나님과 연관이 되어 사용이 되어지면 먹는 것은 하나님의 통제 아래 놓여 있다. 이 얘기는 바로 뭐냐면 아담과 하와는요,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다 먹어. 근데 뭐만 먹지 말라고 그랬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래 하나님이 창조한 피조물은요, 하나님이 먹으라고 한 것만 먹어야 돼. 요게 핵심이에요. 모든 건 다 먹어. 그러나 선악을 알게 하는 그 열매, 그건 먹지 마. 그래서 아칼이라는 단어가 하나님과 연관이 되어 사용이 되어 먹는 것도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그럼 아담에게서 가장 기쁨이요 즐거움이요 축복은 뭐예요? 하나님이 먹으라고 하는 것만 먹으면 돼요. 그것만 열심히 이렇게 먹으면 돼. 근데 선악을 알게 하는요, 그거 먹으면 안 돼. 성경은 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성경이 단순히 내, 너 각종 나무의 열매 먹어도 돼? 그냥 그럼 내가 알아서 먹게, 이게 아니라 먹는 것까지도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다는 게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동산에 있는 것 다 먹어. 근데 하나만 먹지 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먹지 마. 이렇게 하나님의 통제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을 걸어갈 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 이 정한 음식은 먹어, 부정한 음식은 먹지 마. 여기서 이 부정한 음식이라는 건 뭐예요? 이거는 절대로 먹지 말라고 명령을 했어요. 그리고 정한 음식만 먹어, 먹을 수 있는 음식, 먹을 수 없는 수준 이렇게 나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 이거는 먹어도 돼, 이건 먹지 마, 이렇게 구분을 했단 말이에요. 왜 성경이 이러한 얘기를 하느냐, 좀 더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에게도 다 먹어, 요거 하나는 먹지 마. 정한 열매 먹어도 돼. 부정한 열매 절대로 먹으면 안 돼. 부정한 동물. 성경이 이렇게 얘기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이 아칼이라는 단어가 어떤 사람과 사람물과 사람과 연관이 되어지면 삼킨다, 파멸시킨다는 의미가 있어요. 이 아칼이. 그래서 이 단어가 어떤 때는요, 고난과 연관되어 사용이 되었고 가뭄이나 불과 전쟁과 여러 가지 질병, 어떤 사람을 파멸시킬 때 이 아칼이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다는 거예요. 왜 사용이 되냐면 어, 너 아담 하와 모든 열매 다 먹어. 그럼 하나님이 그를 축복해줘. 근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고난을 허락하고 가뭄이나 불이나 전쟁이나 여러 가지 질병으로 그들을 그냥 삼켜버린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고난으로 삼켰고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으로 그들을 삼켜버렸잖아요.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또 광야 사십 년을 지날 때 하나님이 먹으라고 하는 음식을 먹을 때는 복이에요. 근데 먹지 말라고 하는 음식을 먹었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징계로 그들을 삼켜버리는 거예요. 이 얘기는 가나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가나안 땅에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을 때 이 가뭄, 불, 전쟁 이러한 질병으로 가나안 땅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심판으로 그들을 다 삼켜버렸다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하나의 첫 번째 질문, 이 첫 번째 질문. 왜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또는 광야길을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을 것과 먹지 못할 것을 구분해 놓으셨을까? 대답은 딱 하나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순종하지 아니하는지를 하나님이 보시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가장 복돼요. 그거는 에덴 동산에서도 마찬가지고 광야길에서도 마찬가지고 가나안 땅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끊임없이 내 말에 순종하는지 내 말에 불순종하는지, 그래서 먹을 것과 먹지 말라는 것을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사역자에게 너 이 사역을 해? 이거는 하지 마. 너 이 말은 해도 돼? 이 말은 하지 마. 이렇게까지 얘기한다니까요. 우린 거기에 순종해야 돼요. 근데 내가 뭐 입이 열렸는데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한다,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 최 교수 너 그 얘기는 하지 마. 너 그 대신 이 얘기는 해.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 그건 먹지만 나머지는 다 먹어도 돼. 광야 사십 년을 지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부정한 음식 먹지 마. 정한 음식만 먹어. 내가 허락한 것만 먹어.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을 살아가야 될 기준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가 헷갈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의도적으로 너 이거는 해, 이거는 하지 마. 이 길은 내가 허락해, 이 길은 가지 마. 하나님이 이렇게 지금 우리들까지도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지 아니하는지를 알기 위해서 먹을 것과 먹지 않아야 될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거예요. 두 번째 질문. 하나님께서 광야길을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먹으라고 허락한 음식들은 어떤 것이 있는가? 가장 대표적인 게 뭐예요? 만나란 말이에요. 만나. 만나는 어디서 내려왔어요? 하늘에서 내려온 음식이 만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고 싶은 최고의 음식은 뭐예요? 만나의 만나. 근데 이 만나가 그냥 출애굽기 구약시대로 끝났다면 의미가 별로 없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에서 만나를 설명을 해요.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었던 만나를 설명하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가 만나다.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야. 내가 진리의 떡이야. 내가 진리의 말씀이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만나 이꼬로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성경은요, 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뭐예요? 그거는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온 양식으로 준 거예요. 근데 신약을 봤더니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가 있네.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성경은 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이 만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자체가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하나님이다. 말씀이 고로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 근데 그 말씀을 예수님은 요한복음 육 장에서 말씀은 생명의 떡이야, 생수의 말씀이야. 그 생명의 떡과 생수의 말씀은 나야. 이렇게 예수님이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내용들이 전부 다 일관성 있게 성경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먹는 것 이야기하면서 결국 어디로 끌고 가요? 만나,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 자체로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게 하나, 둘, 셋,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를 통해서 만나를 매일매일 먹잖아요. 매일 만나를 주시는 건 뭐냐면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통해서 누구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만나이신 누구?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양식을 주었잖아요. 그래서 하늘에서 양식을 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예요? 이거 만나니까 먹어 라고 줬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자신의 입 안에 넣어준 양식만 먹으면 돼. 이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야 만나 먹어 라고 그 양식을 입에 넣어주셨잖아요. 그 만나만 먹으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양식이 있단 말이에요. 그거를 먹으라는 거예요. 근데 그 양식을 예수님은 뭘로 표현했어요? 내가 양식이잖아. 진리의 말씀이 양식이잖아.
아멘.
내가 생명의 떡이고 내가 생수의 말씀이잖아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그냥 육신의 양식으로 먹으면 광야 사십 년 동안에 하늘의 만나를 육신의 양식으로 먹으면 다 죽었어요. 근데 하늘의 양식을 뭘로 먹어야 돼? 영의 양식으로 먹어야 돼요. 생명의 양식으로 먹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광야에서 다 죽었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 말씀을 하늘의 양식, 생명의 양식, 영원한 양식, 진리의 말씀, 생명의 떡, 생수의 말씀으로 받아 먹으면 되는데, 그럼 우리가 영원히 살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말씀을 그냥 교훈, 훈계, 그냥 어떤 선생님이 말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먹으면, 말씀을 받으면 그것이 우리를 심판으로 이끌어 간다는 거예요. 똑같잖아요. 구약의 하늘에 내려오는 만나를 생명의 떡으로, 하늘의 양식으로 먹어야 되는데 이들은 다 육적인 양식으로 먹어서 다 죽었잖아요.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 우리가 생명의 떡으로, 생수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하늘의 양식으로 먹으면 그 양식을 먹고 내가 영원히 사는데, 예수님의 이 주시는 양식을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과 율법학자들과 종교 지도자들과 바리새인들은 뭘로 먹었어요? 그냥 교훈, 어떤 그냥 삼십 대 초반의 젊은 사람이 말하는 교훈, 훈계, 가르침, 선생의 말씀 정도로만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다 실패하고 저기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다 죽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 내 살, 내 피 먹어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핵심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뭐냐면요. 세 번째로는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온 양식을 누구에게 줬어요? 광야 사십 년을 살아가는 광야 인생들에게 하늘의 양식을 주셨잖아요. 그리고 그 광야 사십 년을 지내는 동안에 누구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여호수아, 갈렙, 그리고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대들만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일 세대들은 다 죽었어요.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표현해요. 광야 같은 이 땅을 살아갈 때 가나안 땅, 새하늘과 새 땅은 누가 들어가요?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킨 사람. 두 번째로는 바로 뭐예요? 광야 세상에서 거듭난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고 거듭난 사람. 그들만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 그림이 똑같아요. 광야 사십 년에서 믿음을 지킨 자, 여호수아 갈렙, 가나안 땅. 그 다음에 광야에서 태어난 이 세대들, 거듭난 사람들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새하늘과 새 땅은 누구만 들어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믿음이 있는 자, 여호수아 갈렙처럼. 그리고 이 땅에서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영접한 거듭난 사람, 두 번 태어난 사람, 두 번째 이 사람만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럼 이제 네 번째가 있어요. 네 번째. 에덴 동산에 있었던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고 죽었어요. 그러나 생명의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그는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반복하지만 아담과 하와에게 너 생명나무 열매 먹어도 돼. 그리고 모든 나무 먹어도 돼. 딱 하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는 절대로 먹지 말라고 명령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영원히 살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먹지 말라고 하는 선악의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그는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이러한 먹는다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하고 싶은 내용이 이거예요. 요게 핵심이에요. 하나님이 먹으라고 한 것만 먹어야 된다. 사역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허락한 사역만 해야 돼요.
우리는 막 사방팔방 온 천하 만민 가운데 가고 싶지만 하나님은 뭐예요? 내가 가라고 한 데만 가라고 해야 돼. 내가 허락한 것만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먹으라고 한 것만 먹어야 돼. 내가 너의 입에 넣어준 것만 먹어야 돼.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만나만 먹어야 되는데 만나도 먹고 메추라기도 먹고 부정한 것도 먹고 이것저것 그냥 막 먹잖아요. 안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뭐예요? 하나님이 먹으라고 한 것만 먹어야 돼요. 그거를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통해서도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광야 사십 년에 부정한 음식과 정한 음식을 통해서 구분하여 설명을 했고, 예수님께서도 야, 내가 생명의 떡이잖아. 나를 먹어야지. 왜 썩을 양식을 먹니? 내가 선한 양식이잖아. 내가 참 양식이잖아. 나만 먹어야지. 나만 믿고 나만 먹고 나만 마시고 나와 교제하고 나와 사랑하고 나와 함께 해야지. 왜 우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음식을 먹고 세상을 따라가. 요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에덴 동산, 광야 사십 년, 가나안 땅, 예수님의 말씀, 지금 현재와 영원히 똑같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반복하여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음식 그냥 먹는 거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거 먹어도 돼? 먹다, 안 먹다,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먹으라고 한 것만 먹으면 돼요. 그게 우리에게 복이요, 기쁨이요, 즐거움이요, 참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방법이라는 겁니다. 결론, 하나님이 먹으라고 한 것만 먹는다. 먹는 것도 하나님의 통제 아래 놓여 있다. 이게 이제 오늘의 핵심인 겁니다. 질문사항 없으시죠? 질문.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하나님께서 지키고 경작하고 먹으라고 말씀하신 이 내용들 잘 이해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허락한 것만, 하나님이 하라고 한 것만, 하나님이 먹으라고 한 것만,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신 것만 우리가 가는 복된 우리들 목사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한 시간짜리를 막 삼십 분 안에 끝냈어요.